자, 이번 시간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두 번째 테마 기본계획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다섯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조금 어려운 문제가 좀 섞여 있는데 잘 들어보십시오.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시면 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하고 이 정비계획에 관한 거를 같이 문제를 냈습니다. 자, 우리 이제 기본계획 다음에는 정비계획을 추가로 만들어야 되는데 기본계획 수립할 때는 십사 일 이상 주민공람이고 정비계획을 만들 때는 십사 일이 아니라 삼십 일 이상 공람을 해서 주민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십사 일이 삼십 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정비계획이니까 삼십 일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기본계획이면 십사 일이 맞는데 정비계획은 삼십 일. 자, 정비계획은 이제 세 번째 테마에서 별도로 이제 배우실 겁니다. 자, 건축물의 건축선 같은 경우는 건물을 지을 때 대지에다가 선을 긋고 넘어가면 안 되는 선이 있는데 이런 건축선에 관한 세부적인 이런 설계 관련된 건물 짓는 설계 관련된 것은 기본계획에 포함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기본계획은 재개발 사업에 대한 전체적인 방향을 잡고 정비 예정구역을 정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기본계획 내용에 건축선 같은 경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시장 군수가, 자, 우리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다섯 명이죠. 특별시, 광역시장, 자치시장, 자치도지사, 시장님까지. 자, 군수는 수립권자에서 빠져야 됩니다. 군수를 제외하고 또 기본계획은 십 년 단위로 수립을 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또 주어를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님이 기본계획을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 이렇게 하지 맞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다 틀렸네요. 사 번 보시면 건폐율, 용적률 같은 밀도계획은 이게 정비 예정구역을 기본계획에 정하고 예정구역별로 건폐율, 용적률의 한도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계획 내용에 포함된다고 하셔야 되겠죠. 포함된다. 그리고 기본계획 내용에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을 변경하는 사항, 이 경미한 변경이죠. 기본계획 내용 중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을 변경하는 사항은 경미한 사항이니까 뭐 주민의견이라든가 협의와 심의 이런 것들을 생략할 수 있는 사항이니까 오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 문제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로 제가 어려운 문제는 밑줄을 좀 쳤으니까 밑줄 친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라서 네, 그런 것들을 좀 유심히 그 이론 정도를 보시면서 확인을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정비계획은 삼십 일 이상 주민공람, 건축선 같은 경우는 기본계획 내용이 아니다. 기본계획은 요 수립권자가 다섯 명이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 건폐율, 용적률, 밀도계획 같은 경우는 기본계획 내용에 포함된다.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고 나서 변경하는 과정에서 변경, 경미한 변경인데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을 변경할 때는 기본계획을 변경 수립할 때 주민의견 청취라든가 협의와 심의 같은 것들 또는 도지사 승인 같은 것들을 생략할 수 있으니까 오 번 지문이 많습니다. 이 생략사유입니다. 앞에 이론에서 조금 설명을 드렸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자, 기본계획에 대한 수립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대도시가 아닌 시장인 이런 경우는 도지사가 기본계획 수립이 필요하지 않다고 인정을 하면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계획 수립권자 중에 시장이 있죠. 자, 시장 중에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는 의무적 수립이고, 대도시가 아닌 시, 인구 오십만 미만의 대도시가 아닌 시는 도지사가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을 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는 임의적 수립이 가능하죠. 자, 기본계획 수립할 때는 십사 일 이상 주민공람에서 주민의견 듣고 지방의 의견도 들어야 됩니다. 지방에는 의견 요청이 들어가면 육십 일 안에 회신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일단 중요한 거는 기본계획은 주민의견이 십사 일, 정비계획은 삼십 일 이런 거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대도시의 시장이 아닌 시장이 기본계획 수립했을 때는 도지사 승인까지 얻어야 되는 거죠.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은 기본계획을 임의적으로 수립할 수도 있고, 만약에 수립을 했다면 도지사님한테 승인까지 얻어야 됩니다. 자, 기본계획을 다섯 명의 관청이 수립했을 때는 그 내용을 지방자치단체 공보에다 고시를 해야 됩니다. 고시 이후에 국토부 장관님한테 보고도 해야 되는 거죠. 자, 기본계획에 대해서는 오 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 정비를 해야 됩니다. 삼 년마다 틀렸죠. 정답이 오 번입니다. 자, 세 번째, 이것도 좀 어려운 문제인데 기본계획 수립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기본계획 작성 기준이나 작성 방법 이런 것들은 국토부 장관님이 정하죠. 기본계획을 작성하는 기준과 작성 방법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계획 작성 기준은 국토부 장관님이 정해서 행정지침으로 정해서 전국에 있는 그 도시의 장들한테 보내주는 거죠. 자, 이 번. 자, 일 번 맞습니다. 기본계획 작성 기준, 작성 방법 같은 경우는 국토부 장관님이 정해서 전국에 있는 도시에다가 보내주는 겁니다. 행정지침으로. 자, 이 번. 대도시 시장이 아닌 시장님은 기본계획 내용 중 단계별 정비계획, 자, 단계별 정비, 예, 그 사업 추진계획을 변경할 때 도지사 승인을 얻지 않아도 된다. 자, 요 내용도 경미한 변경입니다. 여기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 단계별 추진계획 같은 경우도 경미한 변경사항이기 때문에 주민의견 청취나 협의나 심의, 승인을 생략할 수 있는 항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경미한 변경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기본계획의 생활권별, 아까 제가 이론 설명할 때 우리 앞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기본계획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생활권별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는 내용이 포함되면 기본계획 내용 중에서 주거지 관리계획을 생략하는 게 아닙니다. 주거지 관리계획을 생략하는 게 아니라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 단계별 추진계획 그런 항목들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계획에 생활권별 설치계획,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같은 게 포함되면 주거지 관리계획을 생략하는 게 아니라 기본계획 내용 중에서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 단계별 추진계획 그런 두 가지 항목을 생략할 수 있으니까 삼 번 질문도 되게 어려운 겁니다. 자, 앞에 제가 이론 강의 올린 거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대도시의 시장님은 심의를 거치기 전에 협의를 해야 되는 것이죠. 예, 기본계획 수립 절차에서 예, 주민의견 십사 일 듣고 지방의 의견 들은 다음에 협의와 심의이기 때문에 심의하기 전에 협의도 먼저 해야 됩니다. 자, 도지사가 기본계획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하는 대도시가 아닌 시. 자, 대도시가 아닌 시니까 기본계획 수립하지 아니할 수도 있는 것이죠. 예, 오 번 지문 맞습니다. 예, 삼 번 지문 잘못됐네요. 자, 삼 번을 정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로 보셔야 돼요. 자, 기본계획 작성 기준 작성 방법은 국토부 장관님이 정한다. 맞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은 도지사 승인까지 받아야 됩니다. 자, 기본계획 내용에 이런 생활권별, 자, 요런 단어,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같은 이런 생활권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두 가지 항목을 생각하는데 주거지 관리계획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 아니면 단계별 추진계획, 그런 두 가지 항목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대도시 시장님이 기본계획을 수립을 할 때는 주민의견 미리 듣고 지방의 의견 듣고 나서 협의를 거친 다음에 심의로 넘어가기 때문에 심의하기 전에 협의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지사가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하고 있는 대도시가 아닌 시, 이런 시는 기본계획 수립하지 아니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사 번 문제하고 오 번 문제도 다 어려운 문제를 좀 봐야 됩니다. 이게 기출문제가 이 파트는 좀 어려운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꾸 그 경미한 변경을 물어봐가지고 좀 어려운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보시면 이 기본계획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꾸 나오는데, 자, 도지사가 대도시가 아니시로서 기본계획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대도시가 아니시면 기본계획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죠. 나왔던 지문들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국토부 장관님이 오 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해서 반영을 해야 된다. 오 년마다는 맞는데 앞에 주어가 국토부 장관님이 아니라 다섯 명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 자치도 시장님이 기본계획에 대해서 오 년마다 타당성을 검토해서 결과를 반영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요 앞에 이 번에 주어가 틀렸습니다. 정답이 이 번으로 보시겠죠. 이런 건 답이 쉽게 나올 수 있어요. 다섯 명의 관청이 기본계획에 대해서 오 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해야 됩니다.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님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앞에 주어를. 요건 이제 요 지문은 쉬운 지문이라 답이 나올 수 있는데 다른 지문들은 좀 어려운 지문들이 섞여 있습니다. 자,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십사 일 이상 주민공람회에서 주민의견 들어야 되겠죠. 자, 기본계획에는 사회복지시설 설치계획 같은 것들이 포함이 돼야 된다. 맞습니다. 이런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계획 내용에 사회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설치계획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야 한다. 자, 대도시의 시장님이 아닌 시장님이 기본계획 내용 중에서 여기 정비사업의 계획 기간을 단축하는 경우면 이것도 경미한 변경이니까 변경, 승인 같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경미한 변경이면 주민의견 청취, 협의와 심의, 승인 같은 거 생각할 수 있으니까 또 생각사유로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사 번하고 오 번 지문들은 조금 어려운 지문인데 한번 봐두시고, 자, 작년도 삼십 회 문제에서 이게 이제 또 이게 또 나왔습니다. 기본계획을 변경할 때 주민이나 지방의 의견 청취를 생각할 수 있는 사유들이 쭉 나오는데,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 변경, 정비사업의 계획 기간 단축, 사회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설치계획 변경, 이런 것들이 다 경미한 변경이고, 오 번 같은 경우도 재원조달 이런 내용들을 변경하는 것도 경미한 변경입니다. 근데 이제 사 번에 보시면 정비 예정구역 면적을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변경하는 경우가 경미한 변경이니까 이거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미만 이렇게 해서 정답을 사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테마 이의 기출문제를 풀었는데 이게 경미한 변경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경미한 변경은 여기 시험에 나왔던 지문들 위주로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이론 강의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